광야를 행진할 때 이 성막을 중심에 놓고 이스라엘이 행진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전쟁에도 이 성막이 이스라엘 군대 가운데 중앙에 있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전쟁터 속에 여러분 성막을 어떻게 설치하고 그거 어떻게 움직입니까? 그래서 상징적으로 언약궤만을 가지고 갑니다. 이스라엘이 암몬과의 싸움에서 암몬을 격파합니다. 그리고 암몬의 수도 랍바를 에워싸게 돼요. 그런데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언약궤가 전쟁터에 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윗도 거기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다음 구절이 기가 막힙니다. 그곳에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힘이 아름다워 보인지라. 그만 밧세바를 불러서 간음을 하고 마는 거죠. 언약궤를 중심에 두지 않고 언약궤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던 것, 바로 그게 문제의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중심이 무너진 사람이 겪게 될 비극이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정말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많은 일을 했죠. 많은 업적도 남겼어요. 그러나 그건 어디까지나 하나님이 중심에 모셔져 있었을 때 그때의 일이었다고요. 바라기는 우리 다윗을 보고 지혜를 얻는 우리 금란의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